얼마나 되셨어요?
한 세 살 정도 된 것 같아요. 세네 살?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laughs>
Yeah, he is very famous.
Oh, really?
Yeah, very famous.
No. What?
I didn't know.
No. How was your holiday?
Good.
<laughs>
How have you been? Busy?
Not too busy.
Not too busy? Like same as uh, like the hotel?
Yeah.
Are you working?
Yeah, yeah, yeah. Hotel, yeah.
Okay. Yeah, catch up soon. <laughs> Yeah.
Yeah, yeah, sure, sure. Maybe I will leave soon after one month.
What? Are you gonna leave?
Yeah, yeah.
To where?
Move to maybe Melbourne or something.
Oh, I love Melbourne.
Yeah. <laughs> 안녕하십니까. 동찬베리입니다. 머리를 시원하게 잘라버렸습니다. 제가 아마 이제 곧 케언즈를 떠날 것 같아가지고 좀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이것저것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떠나는 건 한 한 달 뒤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슬슬 하나씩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너무 짧게 잘랐나? 약간 군대 다시 가는 느낌인데? 이게 제가 거의 한 세 달, 네 달 만에 자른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커트 비용이 엄청 비싸요, 호주가. 그래가지고 한 세네 달 동안 안 자르고 버티다가 결국 잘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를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케언즈 떠날 준비를 지금 이제 슬슬 하고 있고, 좀 막 중고로 팔아야 될 거나 정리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좀 미리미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그동안 못했던 거나 이런 것들 위주로 지금 하고 있고, second 비자도 이제 거의 다 딴 상태라서 일도 조만간 그만두고 이제 집도 이제 비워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이게 벌써 호주 온 지는 육 개월이 됐고 케언즈 온 지도 벌써 오 개월이 됐네요. 와, 진짜 시간 빠르다. 미쳤다, 미쳤어. 아무튼 이제 육 개월 차 후기랑 이제 향후 계획 이런 것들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 해서 또 영상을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스쿼시를 칠 수 있는 곳인데 스쿼시를 한번 쳐보려고 왔습니다. 오, 여기 시설이 잘 돼 있다. 이런 곳을 이제야 알았다니, 떠날 때 돼서. 이거 한 시간짜리로 해서 코트 빌려서 좀 쳐보려고 하거든요. 이십육 불.
I can give you court six.
식스, yeah.
Yep.
라켓 빌린 건 또 사 불이구나, 사 불. 제가 사실 스쿼시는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유튜브에서 보고 좀 배웠거든요, 기본기를. 한번 쳐보자. 공이 너무 낮게 쳐. 와, 너무 힘들다 이거 스쿼시. 와, 이렇게 힘들어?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쳤거든요? 처음 쳤을 때보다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와, 이거 운동 효과가 장난 아니다 진짜.
어, 끝났다. 어, 힘들어. 아, 근데 스쿼시 재밌네요. 계속 꾸준히 쳐야겠다. 이제 이제 또 저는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미역이 너무 많은데 양이? 한 끼 먹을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 이 비비고랑 이거랑 가격이 똑같단 말이죠? 육 점 오 불인데 둘 다. 이거 사면 한 일주일 동안 미역국만 먹어야 되고 이건 근데 너무 비싸. 아, 고민이 되는구만. 결국 얘, 얘를 샀습니다. 얘 미역국을 왜 샀냐면 오늘이 제 생일이어가지고 미역국을 좀 끓여 먹으려고 샀습니다. 그래도 직접 끓여 먹는 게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소고기랑 해가지고 끓여 먹겠습니다. 아, 이거 한 끼 먹을 분량만 있으면 되는데 너무 많이 남았네. 이거 무료 나눔 해야겠다. 무료 나눔. 오늘 생일인데 마침 또 휴무여가지고 이렇게 요리할 시간이 생겼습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막 왁자지껄하게 생일 보내는 것도 좋아하는데 혼자 좀 조용히 보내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해외에서는. 제 생일 좀 외우기가 쉬워요. 삼이일이거든요. 삼이일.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는 제 생일을 얘들이 다 아는데 여기 해외에서는 제 생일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좀 이렇게 조용히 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를 조금 돌아보면서 앞으로 뭐 해야 될지 생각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거 미역국 해서 먹고 이제 그 다음에 육 개월 차 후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박한 한상 완료. 맛을 좀 봅시다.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역시. 아, 육 개월차 후기 요리가 늘었습니다. <laughs> 나머지 후기는 밥 먹고 말씀드리는 걸로. 이제 호주 생활 후기를 좀 공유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육 개월 정도가 됐고 호주 온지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여기 정착하기 전에 한 달 동안 호주 다른 도시들을 여행하고 여기를 와가지고 케언즈, 지금 여기 있는 케언즈 온지는 오 개월 차입니다. 오 개월 차. 그래서 뭐 지금 육 개월 동안 호주를 살아본 결과 호주 생활 후기, 아니다, 케언즈 생활 후기라고 해야겠구나. 그런 걸 좀 말씀드리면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케언즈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어가지고 전 이런 좀 관광 플러스 휴양 도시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시드니나 멜번 이런 대도시들 여행해봤지만 그런 대도시들보다는 케언즈가 저한테는 딱 잘 맞는 곳이었고, 그리고 이 생활권 자체가 다 도보 생활권이 되거든요. 여기는 케언즈 시티가 작아가지고 작은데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래서 한 걸어서 삼십 분 정도면 웬만한 곳은 다 갈 수 있어서 그게 이제 저 같은 차 없는 입장에서는 엄청 좋았고, 뭐 버스 탈 필요도 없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케언즈 제가 자주 가는 그 라군 수영장 있는 곳도 너무 좋고 무료 수영장. 날씨, 날씨는 사실 케언즈가 많이 습해요. 근데 습한 날씨를 제가 막 그렇게 극혐하진 않아가지고 그것도 나름 나쁘지 않았고, 근데 있을 동안 계속 비가 와가지고 비 오는 거에도 이제 익숙해져서 호주 어디를 가도 날씨 때문에 좀 짜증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너무 극악의 날씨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여기 사람들, 친구들 너무 이제 친근하고 친하게 friendly하게 대해주고 이런 게 너무 좋고, 좀 이 관광도시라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도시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차갑게 대하는 그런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이제 애초에 좀 이제 사람들이 놀러 온 곳이다 보니까 엄청 분위기가 좋고 막 계속 먼저 인사해주고 먼저 웃어주고 이런 것들이 좀 좋았습니다. 집도 싸게 잘 구해가지고 집도 너무 만족스럽게 잘 지냈었고, 일하는 것도 뭐 초반에는 우여곡절이 조금 있었지만 점점 괜찮아져서 지금은 뭐 일하는 게 전혀 문제 없고 너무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일도. 뭐 어떤 생활에 대한 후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케언즈, 그러니까 호주 워홀 목표가 있고 케언즈 워홀 목표가 있었는데, 호주 워홀 목표는 돈, 영어, 경험, 경험 플러스 여행, 이거를 다 잡는 게 목표였어요. 호주 워홀 올 때. 그래서 이제 여기 케언즈 처음 정착했을 때 목표는 케언즈에서는 이제 영어, 영어를 조금 발전을 시키자, 이게 있었고, 그 다음에 세컨 비자 따는 거. 세컨 비자도 이제 이 영상 끝나면 오늘 신청해가지고 받을 겁니다. 세컨 비자 그렇게 할 거고, 세컨 비자는 그러면 목표 충족이 됐고, 그 다음에는 또 뭐 여행적인 측면, 여기가 호주에서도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주변에 여행할 곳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행도 틈틈이 많이 다녀서 여기 주변에서 가볼 만한 곳은 지금 다 가봤습니다. 그래서 여행도 많이 했고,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도 제가 목표를 정했었는데 만 불을 모아서 나가는 게 목표였어요. 이따가 제가 수익도 공개를 할 텐데 아마 케언즈 떠날 때 만 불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 통장에. 아직 이 일을 안 그만뒀거든요. 이 일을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주말까지 일을 하는데 그것까지 돈 받으면 만 불 정도가 될 것 같고, 이제 뭐 집 보증금이나 이런 중고 뭐 기타나 자전거 이런 것도 다 팔아야 돼서 그거 다 팔면 만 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만 불이 이제 큰 돈은 아니지만 저한테는 일단 여기 케언즈에서 saving 그 정도 하는 게 저한테 목표였고, 그래서 저한테는 조금 의미가 있는 어떤 돈입니다. 만 불이. 물론 뭐 다른 분들 돈 많이 버는 분들은 금방 버는 돈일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제 수익적인 부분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한 오 개월 정도 수익이거든요. 오 개월 정도 수익 합친 건데 이제 세전으로 하면 이만 삼백칠십육 불 벌었습니다. 약 천팔백만 원 정도 벌었고요. 세후로 하면 이제 만 칠천삼백십구 불, 약 천오백이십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이게 또 돈이 한 번 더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아무튼 그것까지 합치면 이제 좀 더 늘어날 것 같고, 지금 제가 한 칠천오백 불 정도 있어요 통장에. 뭐 이것저것 합치면 더 늘어나긴 하는데 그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에 이제 돈 받으면 만 불 정도 돼서 그건 약 팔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일하는 곳에서, 호주는 이제 일하는 곳에서 연금이 나와요. 그래서 그게 호스트 플러스라는 곳으로 제가 했거든요. 그게 이천이백사십일 불 모였어요. 지금 약 이백만 원 정도.
뭐 그것도 있고, 그리고 우버이츠 배달을 제가 조금 했어가지고 이것도 이백이십일 불 수익을 올렸습니다. 약 이십만 원. 근데 우버이츠 배달은 사실 제가 얼마 안 해가지고 많이 했으면 아마 많이 벌었을 거예요. 여기 케언즈가 우버이츠 하기도 괜찮아가지고 뭐 매일 꾸준히 한 두세 시간만 했어도 어, 돈을 꽤 많이 모았을 것 같은데 제가 그러지는 못해가지고 아무튼 뭐 이 정도입니다. 돈은 뭐 이 정도로 벌고 모았고, 제가 사실 돈을 많이 썼어요. 근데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 다음에 뭐 술도 많이 먹고 해가지고, 근데 또 나름대로 어느 정도는 아낀 것 같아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 같은 경우는 삼월 삼십일일 다음 주 주말이거든요. 그게 그때 이제 그만둔다고 말을 해놨고 이미 집도 아마 한 사월 둘째 주 정도쯤에는 떠나지 않을까. 그 일 그만두고 이제 집 떠날 때까지는 그동안 못 쉬었던 것 좀 쉬기도 하고, 뭐 저 팔아야 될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자전거나 뭐 기타나 뭐 저런 거 자잘자잘하게 중고로 팔만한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다 팔고 이제 또 집도 정리를 좀 해야 되고 뭐 청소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집 친구들이랑 이제 저 케언즈 친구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는 시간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해서 그 기간을 한 이 주 정도로 잡았습니다. 좀 넉넉하게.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시간이 하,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후 계획을 조금 말씀드리면 남태평양 여행을 약 한 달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또 바로 옆이 피지랑 이런 남태평양 섬들이 있어요. 섬들을 좀 찾아보니까 좀 여행하기 재밌을 것 같은 곳들이 많아가지고 여행을 약 한 달 정도 할 것 같고, 한국을 잠깐 들어갔다 올까도 고민하긴 했거든요. 근데 그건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 비행기표나 이런 상황을 보고 좀 결정을 할 것 같고, 원래는 이제 남태평양 여행하고 브리즈번으로 돌아와서 브리즈번에서 차를 사서 이제 아웃백 쪽으로 로드 트립 하면서 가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여행할 때부터 버킷리스트였던 곳이 있는데 울룰루라고 이제 지구의 배꼽이라고 불리는 엄청 큰 바위가 있어요. 호주 중앙에. 자, 거기가 이제 여행 버킷리스트여가지고 로드 트립 하고 그쪽을 가서 거기에 또 앨리스 스프링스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조금 정착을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게 그 이후에 어떤 콘텐츠 확장성이나 아니면 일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많을 것 같아서 좀 무리일 것 같아요. 그 계획이. 총 세 개의 후보가 있었어요. 하나는 방금 말씀드렸던 그 블번에서 차 사서 이제 로드 트립해서 앨리스 스프링스 가는 거, 두 번째가 이제 멜번으로 넘어가는 거, 세 번째가 퍼스로 넘어가는 거였는데 퍼스는 아마 좀 나중에 넘어갈 것 같고 멜번으로 아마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멜번을 진짜 제가 그 호주 한 달 여행할 때 멜번이 가장 저한테 안 맞다고 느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제일 안 맞는 곳으로 가게 됐네요. 제가 지금 이 케언즈가 너무 안전지대라고 하죠. 안전 영역. 그래서 뭔가 좀 나태해졌어요. 그래서 좀 새로운 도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멜번이 이제 할 것도 많고 제가 제일 별로였던 도시로 가서 도전을 하는 게 조금 더 도전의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멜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이 케언즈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그냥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가지고 너무 편해졌어요, 제가. 그래서 공부 같은 거 할 생각도 안 들고 계속 막 이제 자빠져 있게 되고 이래가지고 조금 이제 다시 빡세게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멜번에서는 이제 또 다시 영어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해야겠죠, 다시. 그래서 멜번에서는 조금 더 영어를 많이 쓸 수 있는 어떤 직업들이나 환경 이런 거를 주변에 좀 잘 조성을 해서 영어 공부를 좀 제대로 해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영어를 좀 발전시키고 싶어서 호주를 온 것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때가 딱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영어를 하는 정도면 거기에서 더 공부해서 발전을 하려는 의지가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이 정도 딱 편하니까 그냥 여기서 발전을 더 안 하는 느낌? 이게 직장에서 쓰는 영어는 조금 더 다르잖아요. 뭐 일하는데도 지금 지장이 없을 정도의 그게 익숙해져서 영어가 그래서 조금 고민입니다. 멜번 가서는 진짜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여행 쪽으로 목표를 말씀드리면 멜번에서 차를 아마 살 것 같고, 차 사는 게 뭐 여러 가지로 편할 것 같아요. 어디 가기도 편하고 뭐 일 구할 때도 뭐 여기저기 좀 확장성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차로 이제 울룰루 쪽으로 로드 트립을 한번 할 겁니다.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길을 찾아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여기에서 가는 것보다는 훨씬 괜찮더라고요, 브리즈번에서 가는 것보단. 그래서 울룰루를 한번 갔다 올 예정이고, 그리고 또 겨울에 타즈메니아 그 올해랑 내년 시즌이 오로라를 보기 되게 좋은 시즌이래요. 그래서 호주에서도 오로라 볼 수 있습니다. 타즈메니아나 이쪽에서는 볼 수 있거든요. 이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캐나다나 아이슬란드 이쪽 오로라 말고 남반구 오로라가 또 있습니다. 이런 호주 남쪽 타즈메니아나 아니면 뭐 뉴질랜드 이쪽에서도 볼 수 있는 오로라가 있어서 겨울에 차를 타고 가서 오로라 헌팅을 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행 쪽으로 목표는 이 두 개 크게 보면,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짜잘짜잘하게 뭐 그레이트 오션 로드나 이런 데는 당연히 갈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멜번에서 제가 직업 쪽으로 해보고 싶은 거는 일단 첫 번째 여행 가이드. 여행 가이드라는 직업을 제가 옛날부터 한번, 한 번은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그 유튜브나 이런 데 찾아보니까 워홀러 분들도 여행 가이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한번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바리스타. 아무래도 멜번이 커피의 도시다 보니까 바리스타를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도 제가 바리스타 카페에서 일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거는 뭐 이제 한번 뭐 열심히 구해봐야죠. 뭐 가서 클래스나 이런 거 듣고 열심히 resume 돌리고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포크리프트 따는 거. 포크리프트도 이제 멜번 가서 학원 다녀서 그 자격증을 따서 포크리프트 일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좀 해놓고 경력 쌓아놔야 이제 아마 제가 first 비자는 이제 멜번에서 끝날 것 같고, second 비자 때부터는 제가 아마 퍼스를 넘어가지 않을까. 퍼스 넘어가서는 제가 또 돈을 좀 벌어보고 싶어서 mining job이나 이런 쪽에 도전을 할 건데, 그럴 때 이제 뭐 다양한 경력들이 있으면 좋잖아요. 포크리프트부터 해가지고 이제 뭐 에이치알 그런 대형 면허도 딸 생각이 있고, 그런 것들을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First 비자 때는 경험에 좀 치중을 두고, second 비자 때는 돈에 조금 치중을 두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영상을 찍는 게 뭐 저한테도 이제 동기부여가 되고 보시는 분들도 동기부여가 돼서 같이 열심히 하면 좋잖아요. 이왕 또 워홀 온 김에 이제 저같이 조금 목표를 세우고 큰 목표부터 시작해서 작은 목표까지 이제 세분화해서 세우고 성취를 해나가면 본인이 진짜 엄청난 성장을 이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라이브도 한번 할까 하는데 일 그만두는 기념으로 그건 아마 한 다음 주 주말쯤에 라이브를 한번 켜지 않을까. 그 커뮤니티로 미리 공지를 드린 다음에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같이 맥주 한잔 하면서 큐 앤 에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디가 사랑하는 동찬베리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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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